휴대폰이나 그 태블릿의 메모리 말고 그 CPU 있죠. 근데 그 우리는 그걸 CPU라고 하지 않고 AP라고 하거든요. 이 AP의 그 아키텍처를 만드는 회사는 영국의 ARM이죠. 이게 영국의 ARM이 지금 현재 일본의 소프트뱅크 회사가 주인인데 SK 쪽에서 아마 인수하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주 좋은 소식인 것 같고요. 이 ARM의 그 아키텍처를 받아서 퀄컴, 삼성전자, 애플, 미디어텍, 중국의 유니속, 또 엔비디아 등이 그 AP를 만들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그 이 아키텍처를 받아서 만들던 AP 제조사가 이제 직접 아키텍처를 나름대로 이제 branch 설계를 하게 되겠죠. 퀄컴의 설계나 삼성전자, 또 애플 이런 회사들이 이제 그 아키텍처를 따로 개발하고 있습니다. AP는 그 CPU, GPU, 통신칩 등 그 모바일 기기를 그 구동하는 핵심 반도체를 한꺼번에 모아놓은 칩인데요. 여기서 우리가 핸드폰 이야기는 하지 말고요. 태블릿 AP 시장에서 그 절대 강자는 애플입니다. 그 애플이 이번에 M1 칩을 개발해 갖고 타사를 완전히 누르고 있고요. 그 2위 자리는 그 원래 그 애플이 인텔의 AP를 썼는데 이번에 자체 M1 칩을 개발하면서 인텔이 좀 밀려났죠. 그 다음에 이제 삼성전자와 이제 미디어텍 그리고 유니속 등이 이제 경쟁 체제를 갖추고 있는데요. 여기서 사실 삼성전자는 엄밀히 말해서 이제 파운드리로 TSMC를 따라잡아야 되는 시장이라 AP 쪽으로의 그 순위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. 사실 뭐 개인적으로 그 AP의 그 어떤 등급을 매긴다 그러면 첫 번째 그 gaming을 할 거냐, 아니면 적당한 가격대의 게임을 즐기길 원하냐, 아니면 저렴한 가격과 원활한 사용할 수 있는 그 제품을 찾는 것이냐, 아니면 기본 기능만 원하는 거냐에 따라 그 AP에 따라 그 가격대도 천지차별이니까요. 여기서 우리가 어떤 것을 찾는 거에 따라 그 AP 가격이 결정되고 태블릿의 가격이 결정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여기서 스마트폰의 양대 산맥인 그 삼성전자와 애플의 그 스마트폰 기술을 보게 되면 삼성전자는 그 애플의 그 하드웨어를 좀 이렇게 노렸고요. 애플은 삼성전자보다 좋은 두뇌 AP를 갖다 과시하고 있습니다.
아시다시피 그 삼성전자는 이제 전능 그 스마트폰도 개발하고 기계적으로 또는 기술적으로 이렇게 앞서 나가는 회사고요. 사실 애플은 본 그 스마트폰을 개발사지 제조하는 회사가 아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칩 성능, 아이폰 칩을 그 따라오지 못할 정도로 아주 강력한 M1 칩과 병렬 M1 칩 듀얼을 만들어서 지금 과시하고 있습니다. 사실 애플은 오래전부터 반도체 독립을 꿈꾼 건 맞습니다. 그 자사 스마트폰과 노트북, 태블릿 PC의 이 칩을 퀄컴이나 또 삼성전자 또 인텔 거를 사용하다가 이제 자체 칩을 개발하면서 반도체 독립을 나선 거거든요. 사실은 엄밀히 보면 굉장히 영리한 정책이죠. 그동안 그 삼성이나 퀄컴이나 인텔 직원들과 서로 대화하면서 기술적인 습득을 거의 했을 거란 말이죠. 그러면서 만들어낸 게 이제 애플의 2010년 출시된 그 아이폰 4부터 설계한 그 A4 칩부터 이제 독립에 나섰는데요. 이번에 M1 칩은 아주 강력한 성능이라고 합니다. 여기서 우리가 뭐 인정할 것은 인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애플이 그 반도체 기업이 아님에도 그 삼성전자보다도 설계 능력이 뛰어난 이유는 미국 대학하고 기업들이 오래전부터 그 반도체 설계 위주의 인프라를 구축했기 때문이고요. 삼성전자 역시 기술과 인재를 키워내는 축적의 시간이 필요하다고 봅니다. 삼성전자 입장에선 AP를 따라잡는 것도 중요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파운드리 그 역량에 집중해서 그 대만의 TSMC를 따라잡는 게 더 급한 건 맞습니다. 삼성전자가 그 시스템 반도체에 그 2030년까지 투자한다던 그 171조 원 역시 대부분 파운드리 시설 투자에 투입될 전망이고요. 아무튼 대한민국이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잘해서 세계 시장을 활용했으면 좋겠습니다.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삼성전자 화이팅입니다.